가자!
아유, 많이 드셨네요.
비가 오고 있어. 오늘 저녁엔 막걸리에 파전이다. <laughs> 어제 술을 안 먹었거든.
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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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, 우리 똥꼬에 힘 빡 주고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 화이팅! 그 담장이 마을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? 이동하세요. 결귀하세요. 결귀. 안녕하십니까, 겜알이입니다. 여러분들 프라시아 전기 잘 즐기고 계십니까? 지금 프라시아 전기 거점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. 떠오른 바다 주둔지, 그 다음에 잊혀진 신전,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은 숲 주둔지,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유랑가가 그 다음에 세 개가 두 개의 거점지를 차지를 했고요. 마지막 하나 남은 검은 숲 주둔지 브이아이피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여기에 모여 있는데요. 지금 오 분 후에 거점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우리 서버 준내 재밌는 이야기, 그 중에서도 세 개 유랑가 화랑이 지금 연합입니다. 지금 이제 같이 들어가려고 하는 상황입니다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스탠바이 합니다. 자, 출발했습니다. 드디어 이동합니다. 가자!
<laughs> 겜알님 텐션 지금 좋습니다.
앞에 막히시는 분들은 그냥 뚫고 나가야 됩니다. 맞더라도 앞으로 그냥 쭉 직진하세요.
여러분들 재단 점사해주세요.
이 정도 인원이면 제단 먼저 부실 수 있어요. 그냥 제단만 치고 갈게요. 그 일 문 쪽에다가 집결지 한번 찍어주세요.
일문으로 와주세요.
자, 맞더라도 제단만 공격이에요. 제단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. 보호막 플러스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. 이거 한 번에 바꾸서 들어가야 돼요. 점원이 집결지 찍어주세요.
저희 지금 집결지로 올게요. 세 개는 집결지로 와서 다시 한번 재단 칠게요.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가자!
여러분들 저희 집결지로 이동해주세요.
자, 다 같이 들어가서 제단만 칩니다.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. 제단만 치세요. 제단만. 다 왔어요. 끝! 오! 겜알이가 제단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저희 이제
자, 이렇게 해서 사 차 거점전까지 진행이 끝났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연합 거점전인데요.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다시 만나요. 꼭이요. 가자!
겜알님 텐션 지금 좋습니다.